출애굽기 204강 존재와 소유는 하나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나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만물을 다 주었으니 너희 손에 내가 창조한 만물이 모두 있음을 알라. 내가 창조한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영생이니 내가 어찌 변동할 것들을 창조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준 만물을 오해하지 말라. 만물은 보이는 물질과 보이지 않는 신성이요 사랑이니 너희가 몸으로 지각한 만물의 물질은 우상을 본 것이요 만물 안에 있는 신성과 사랑이 참된 만물이니라. 물질은 포장지와 같은 도구와 수단이요 신성과 사랑을 전하기 위한 포장지로 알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결핍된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오직 형제에게 얼마큼의 사랑을 공급할 것인지 생각하라. 너희는 주는 것이 받는 것임을 알 것이니 형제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는 것이 곧 사랑을 공급하는 것이라. 형제에게 공급하는 것이 곧 나를 환대한 것이니 나에게 나아오는 자마다 빈손으로 나를 만나지 말라. 너희가 무엇을 만들기 전에 먼저 설계를 하지 않겠느냐? 그와 같이 형제에게 사랑을 공유하기 위하여 얼마큼의 포장지가 필요할 것인지 마음에 심어두라. 무의식의 마음에 심은 씨앗이 부정이든 긍정이든 상관없이 자랄 것이니 같은 생각으로 물을 줄수록 싹이 나고 자라서 심은 대로 거두리라.
물질을 심으면 물질만 얻을 것이요, 사랑을 심으면 사랑과 물질을 얻을 것이니 너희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것이요 나를 대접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영원한 그리스도의 존재요 너희의 소유는 영원한 그리스도의 사랑이니 존재와 소유는 하나임을 알라. 내가 너희 손에 만물을 모두 주었으니 너희가 쓸 것도 무한대로 있지 않겠느냐? 너희에게 모든 것이 있으나 세상에 있는 것은 너희가 형제를 사랑한 만큼 사용하게 될 것이니 세상에 있는 것은 사랑을 담은 포장지이기 때문이라. 에고는 사랑을 공유하지 못하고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것이나 고통의 날이 도둑같이 임할 것이라. 그리스도의 참 자아는 사랑을 공유하여 확장하리니 사랑을 공유할수록 사랑이 더욱 풍성하게 되리라. 너희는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였으니 낮의 아들처럼 행하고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라. 잠에서 깨어 정신을 차린 자마다 형제에게 모든 것을 주리니 너무 많이 준다고 다른 이들이 걱정할 정도요. 심지어 자신을 공격하는 형제까지도 무엇이든지 주어버릴 것이니 모든 공격은 실제가 아니요 형제가 잠꼬대하는 것이기 때문이라. 깨어난 너희가 어찌 잠꼬대하는 형제에게 속상할 수가 있겠느냐?